원래 이렇게 빨리 끝나는 거 맞아요? 감사합니다. 아, 센스 있네. 아, 커피 한잔 할래요도 들려드렸습니다. 한 곡 더 들려드릴 건데, 아, 뭐야, 이렇게 메시지들을 누가 이렇게 써놔주네. 저 뭐라 써진 거지? 널 납치하겠다. 당장 날 납치해. 되게 위험한 발언인가? 좋아요, 좋아요. 또 뭐 있어요? 또 뭐 있어요? <laughs> 여기 3대 킴을 다 적어놓으셨습니다. 패티킴, 앙드레킴, 폴킴. Let's go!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랬는데 막 다른 팬 아닌가? <laughs> 이어서 노래 또 들려드릴까 하는데, 여기 오케이, 이것도 읽어볼게요. 폴킴 내가 낳을걸. 엄마? <laughs> 엄마? <laughs> 아, 그렇게 되는 거예요? 이번에 들려드릴 노래는 비라는 곡이에요. 그래도 이 노래를 좋아하실 것 같아서. 뭐라고요? 후레쉬? 후레쉬? 아, 이거 이 불빛? 아, 미안해요. 나는 무슨 약간 참이슬 막 이런 얘기하는 줄 알고. <laughs> 미안해. 안녕, 안녕. 안녕하세요. 어머, 어떻게 하면 좋아? 괜찮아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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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는 거 울어요? 어머, 왜 울어? 왜 울어? 왜 울어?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. 아이고, 어떡해요. 이거 어떡해. 아직 노래가 좀 남았기 때문에 열심히 불러볼게요. 저도 정말 먼 길 열심히 기쁜 마음으로 달려왔거든요. 비 시작해볼게요.